안녕하세요. 이번에 이십오 학번으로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합격하게 된 최재혁입니다. 이번에 과기대에서 나온 주제는 주전자와 케이블타이가 나왔는데요. 소면은 주전자의 손잡이를 투명 질감으로 바꾸고 손잡이에 케이블타이 두 개를 묶으라고 나와 있었고, 디자인은 그 제시물들을 활용하여 휴대용 음료 용기를 만들라 였습니다. 문제를 처음 봤을 때 사실 전날에 선생님께서 찝어주셨던 포인트들이 많아서 별로 긴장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. 원래 시간이 좀 남을 걸 알아서 스케치를 굉장히 꼼꼼하게 그리느라고 톤이 들어가기 전에 주변의 친구들이 소묘를 볼 수 있었는데, 사진과 똑같이 그리느라 물체의 양감이 깨져 있는 그림이 많이 보였어서 아마 내가 양감을 착실하게 잡는다면 다른 그림들과는 확실히 차이가 좀 생겨 보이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부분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며 소묘를 했습니다. 과기대는 시간이 많이 남을 때는 한 시간 이상 남기도 하는 실기다 보니까 디자인을 할 때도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요. 디자인을 들어가기 전에 이십 분 정도 가만히 생각만 했는데 제시물을 최대한 살리면서 휴대용이라는 키워드를 활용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아마 그 키워드를 사용한 부분에서 다른 그림들과 차이가 좀 생기지 않았나 싶습니다. 창조의 아침에서 정시특강의 연합시험이라는 걸 되게 많이 보는데요. 음, 그런 시험에서 받는 점수와 선생님들이 평소에 해주시는 피드백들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고, 그런 피드백들을 계속 상기하면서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도 계속 꼼꼼하게 다시 보다 보면 들어갈 때 긴장하지 않고 자신감도 많이 얻고 아마 그랬던 부분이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